저희 팜솔루션 고성능 헤드랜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구성품은 지금 저희가 미리 꺼내놨는데, 여기 있는 그 본체 그리고 배터리, 요게 이제 리튬 배터리인데 일반 배터리랑 다른 거고요. 요걸 끼면 한 여덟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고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케이씨 인증을 받은 이런 배터리입니다. 요거 두 개, 두 개 중에 한 개만 있어도 뭐 랜턴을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저희가 두 개를 넣어드리는 거는 오랜 시간 사용하시라고 두 개를 넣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요게 이제 마이크로 유에스비 충전 케-, 충전 케이블입니다. 먼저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뒤쪽을 열면 이쪽에 배터리를 넣는 부분이 있고요. 이거는 순서대로 방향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닫고, 이게 빠진다고 해서 이게 불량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얘를 빼가지고 머리에 작, 머리에 쓰지 않, 않고 요거를 뭐 허리춤에 싸, 차는 경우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설계를 한 거기 때문에 불량은 아니라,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아, 다시 끼워 넣을 수가 있고요. 사용 방법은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고요. 녹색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한 번 더 누르면 조금 약해지고, 한 번 더 누르면 깜빡깜빡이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누른 상태에서 얘를 길게 뽑으면, 그 이따가 동영상에서 보내드릴 건데, 길게 뽑으면 그 멀리 나가는 거고, 이렇게 뒤로 넣으면 좀 퍼지게 되는 그런 모양이 되고요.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 충전하는 방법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게 기존 핸드폰 케이블 마이크로 오 핀이 있어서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을 꽂아서 핸드폰 충전기에 충전을 하면 충전이 되고요. 또 하나 저희가 이 제품의 장점은 요, 요 앞에 헤드가 타 제품보다 좀 작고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을 해도 머리가 좀, 아, 목이 좀 덜, 목의 통증이 좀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동안 장시간 작업하시는 아파트 안에서, 아파트 현장이라든가 실내에서, 전기가 없는 실내에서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잘 나온 제품입니다. 눌러. 예, 이렇게 켜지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약하게, 한 번 더 누르면 점멸, 한 번 더 누르면 꺼짐. 주변이 환해서 아주 극적인 효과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법은 켜짐, 예, 이렇게 켜져 있고, 저희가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당기면 줌인이 되고 뒤로 놓으면 줌아웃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약하게 되고요. 또 한 번 누르면 점멸, 또 한 번 누르면 꺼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켜짐, 약하게, 점멸, 꺼짐 하면 뒤통수에서 빨간 불, 불빛이 보이기 때문에 뒤에서도 많이 안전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